친구 사이에 오가는 거짓말, 생각보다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친구 관계를 더욱 끈끈하게 만들기도, 때로는 금이 가게 만들기도 하는 친구 사이의 거짓말, 그 베스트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너 진짜 웃기다. 칭찬인 듯 칭찬 아닌 칭찬 같은 거짓말입니다. 친구의 유머 감각에 공감해주는 긍정적인 표현이지만 굳이 웃기지 않은 상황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친구의 기분을 좋게 해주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나 완전 괜찮아. 걱정하는 친구에게 괜찮다고 말하는 거짓말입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친구에게 짐이 되기 싫어 괜찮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친구의 배려심을 느낄 수 있지만 때로는 솔직한 감정을 나누지 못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너밖에 없어. 친밀함을 표현하는 거짓말입니다. 특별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친구에게 유대감을 느끼게 해주는 표현입니다. 진심을 담아 말한다면 더욱 끈끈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다음에 같이 가자. 아쉬움을 달래는 거짓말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함께하지 못하는 상황을 부드럽게 넘어가기 위한 표현입니다. 진심으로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 다음 만남을 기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비밀이야. 비밀을 공유하는 척하는 거짓말입니다. 친구와의 신뢰를 쌓기 위한 표현이지만 실제로는 별 내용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밀을 공유함으로써 더욱 특별한 관계임을 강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친구 사이의 거짓말, 때로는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고 때로는 갈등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진심을 담아 소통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친구에게 어떤 거짓말을 했나요? 그리고 어떤 진심을 나누었나요? 친구와의 관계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